이천이십일 년 제십구 회 남양주 시인협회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남양주 시인협회 제십구 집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비대면 출판 기념회라서 사실은 손님들을 초대를 하지 못했고요. 이제 조촐하게 시인 여러분들을 모시고 어, 간소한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애국가 제창과 묵념은 처음 우리 오프닝을 김육주 이사님께서 오프닝 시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알 수 없어요. 하늘. 바람도 없는 공기에 스르르 방울을 내며 고요히 떨어지는 오동잎은 누구의 발자취입니까? 기이한 장막 끝에 서풍에 몰려가는 무서운 검은 구름이 터진 틈으로 언뜻언뜻 보이는 푸른 하늘은 누구의 얼굴입니까? 꽃도 없는 깊은 나무에 푸른 이끼를 거쳐서 예타비의 고요한 하늘을 스치는 알 수 없는 향기는 누구의 입김입니까? 근원은 알지도 못하는 곳에서 나서 돌뿌리를 울리고 가늘게 흐르는 작은 시내는 굽이굽이 누구의 노래입니까? 연꽃 같은 발꿈치로 가위 없는 바다를 밟고 옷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 노을은 누구의 시입니까? 타고 남은 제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오, 없어서 아쉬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육주 이사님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프신 중에도 이렇게 남양주 시인협회 출판기념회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